안녕하십니까. 등산 역사를 연구하는 이산입니다. 오늘은 천구백이십사 년 영국 에베레스트 원정대 삼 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천구백이십사 년 유월 사일 대장 에드워드 노턴과 하워드 서머벨은 팔천사십 미터 캠프에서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산소통 없이 무산소로 에베레스트 정상 아래로 내려오는 협곡 쪽으로 올라가려고 에베레스트 북면 경사면을 횡단해 정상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날씨는 차가웠지만 바람은 잔잔해 캠프 식스를 출발한 지 한 시간 만에 정상 아래 노란 바위 석회암지대 일명 옐로우 밴드에 도착을 했습니다. 당시 노턴은 가루눈이 쌓여있는 경사면을 올라가며 지면이 잘 안 보여 고글을 벗어버리고 올라갔습니다. 노턴은 한 번에 스무 걸음씩 올라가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지만 열세 걸음밖엔 올라가지 못했습니다. 전진 속도가 느리고 답답하며 고통스러운 걸음이었습니다. 한 번도 스무 걸음을 걸어보지 못했다고 후에 말을 했습니다. 낮 열두 시쯤 이 둘은 삼백 미터를 오른 지점에서 서머벨은 목이 아파 기침을 심하게 하고 숨이 막히는 고통으로 탈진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돌판 위에 주저앉아 노턴 혼자만이라도 가라고 말을 했습니다. 대장 노턴은 육십 미터를 더 올라가 옐로우 밴드 최상단을 돌아 거대한 협곡 일명 노턴 끌로아로로 들어섰습니다. 이 협곡은 매우 급경사로 고글을 벗어버린 상태라 눈은 반쯤 설맹으로 시야 확보가 불안정한 상태로 로프 없이 어두운 바위벽을 혼자 더 이상 전진한다는 것은 도저히 그 불가능한 상태라고 판단했습니다. 정상 이백칠십팔 미터를 남겨둔 채 무산소로 팔천오백칠십팔 미터까지 도달하고 하산을 결심했습니다. 이때가 오후 한 시로 이 기록은 삼십 년 동안 깨지지 않은 등반 기록이 되었습니다. 눈이 잘 안 보이는 노턴은 하산을 결심하고 오후 두 시에 산 밑에 혼자 있는 하워드 서머벨을 만나 그의 그 도움으로 둘은 로-, 허리에 로프를 메고 하산을 시작했습니다. 하산 중 서머벨은 피케를 분실해 북면 능선을 따라 간신히 캠프 식스까지를 거쳐 캠프 파이브까지 내려왔습니다. 당시 노턴의 눈은 극심한 그 통증으로 간신히 캠프 포까지 내려왔지만 그 후 이틀 반 동안이나 완전히 시력을, 시력을 잃어 장님 상태가 되었습니다. 한편 그 유월 육일 여덟 시 사십 분 노스콜에서 준비 중이던 이 차 공격조 조지 멜러리와 앤드류 어빈이 산소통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설맹으로 눈이 전혀 안 보이는 대장 노턴은 시각장애인 신세로 멜러리와 어빈에게 행운을 빌며 마지막 악수를 했습니다. 이들은 세르파 여덟 명과 함께 각자 산소 장비를 챙겨가지고 조용히 캠프 파이브로 향해 출발했습니다. 당시 그 등산 역사에서 영원히 기록된 멜러리와 어빈의 캠프 포 노스콜 사진을 옆에서 마지막 촬영하며 오, 노엘 오델이 남긴 말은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출발했다. 그리고 바로 내 시야에서 사라졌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후에 많은 이들이 이 사진을 보고 어쩐지 마지막이라는 비장함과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날 저녁 세르파를 통해 조지 멜러리는 캠프 포에 있는 노엘 오델한테 여기는 바람이 없고 상황은 희망적이다. 모든 것이 계획대로 잘 진행 중이다. 라는 메모를 한 장 보내왔습니다. 이들은 팔천사십 미터 캠프 식스까지 산소 없이 올라가고 캠프 식스부터 정상 공격 시 산소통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당시 시력도 잃고 일 차 공격에 실패한 대장 노턴의 그 생각은 이 차 공격은 알파인 클럽 회원이며 실력도 있고 경험도 많고 고소 적응이 잘된 노엘 오델과 함께 멜러리가 한 팀이 되어 공격하기를 바랬습니다. 노턴은 당시 신출내기 스물두 살 젊은 앤드류 어빈과 정상 공격하는 것에 대해 가장 의심스러운 생각을 하고 회의감을 가졌었습니다. 하지만 조지 멜러리는 단호하게 대장 노턴한테 난 앤드류 어빈과 함께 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당시 멜러리는 어빈의 그 장점을 일단 힘과 체력이 좋아 무거운 그 산소통을 잘 다룰 수 있다고 보았고 산소통이 고장나도 금방 수리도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. 멜러리는 팔천 미터 고도에서 기술적인 암벽 등반은 별 의미가 없다고 보았으나 북동능선 두 번째 스텝은 삼십 미터 돌출 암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대장 노턴은 군 출신이지 등반가가 아니기에 기술적 등반 문제에 관한 한 여전히 열등감이 있던 군인으로 멜러리한테 아무런 싫은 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. 또한 팀 구성에 방해할 시간도 없었고 멜러리 계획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어빈과 함께 공격하라고 멜러리의 그 의사를 존중해 주었습니다. 다음날 유월 칠일 멜러리와 어빈은 캠프 식스로 올라갔습니다. 이들은 텐트를 다 정리한 후 하산하는 세르파를 통해 지원하기 후에 캠프 파이브까지 올라온 노엘 오델한테 두 개의 그 메모를 보냈습니다.
한 개는 노엘 오델한테 보내는 메모이고 다른 한 개는 카메라맨 존 노엘한테 보내, 보내는 메모였습니다. 노엘 오델한테는 우리 팀은 만족스럽게 자리를 잘 잡았다. 텐트에 나침판을 두고 왔으니 보내달라라는 내용을 적어 보내고, 카메라맨 존 노엘한테는 우리가 에베레스트 북동능선을 타고 갈 예정이니 스카이라인을 잘, 잘 봐달라는 그 내용이었습니다. 유월 팔일 아침 멜러리와 어빈은 캠프 식스를 나와 에베레스트 정상을 향해 출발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원조로 캠프 파이브에 머무르고 있던 오델 노엘도 아침 여덟 시 혼자 캠프 식스로 여유롭게 올라갔습니다. 당시 오델이 캠프 파이브를 출발할 때 멜러리와 어빈이 하산하게 되면 식량이 부족할까봐 여분의 그 식량도 챙기고 멜러리가 요구한 나침판도 가지고 캠프 식스로 올라갔습니다. 멜러리가 카메라맨 존 노엘한테 메모해준 그 글을 보면은 스카이라인을 잘 보아달라고 해서 멜러리가 에베레스트 북동능선을 타고 정상을 향해 갈 거라 예상을 했습니다. 오델은 캠프 식스로 올라가며 중간중간 북동능선 스카이라인을 주시하며 올라갔습니다. 에베레스트 북동능선 루트에서 정상에 도달하려면 반드시 첫 번째 스텝과 두 번째 스텝을 통과해야 합니다. 오델은 캠프 식스로 올라가던 중 열두 시 오십 분에 두 번째 그 스텝에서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희미한 점 두 개를 발견했습니다. 이 극적인 장면을 주의 깊게 지켜보며 거의 오후 한 시가 다 되어서야 북동능선을 통과하고 있, 있다는 것을 보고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 걱정을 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은 천구백이십사 년 영국 에베레스트 원정대 사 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계 최초로 팔천 미터 십사 자를 무산소로 등정한 이탈리아 등반가 라인홀트 메스너가 천구백팔십이 년 이월 런던에 살고 있던 노엘 오델 교수를 방문했습니다. 오델 교수는 천구백이십사 년 원정대원으로 캠프 식스에서 멜러리와 어빈을 마지막으로 보았던 산악인으로 메스너와 이야기할 때 연세가 당시 구십 세가 넘은 나이였습니다. 오델 교수는 당시 나는 천구백이십사 년 유월 팔일 에베레스트 북동능선에 있는 멜러리와 어빈을 확실하게 보았다라고 말을 하고, 이들이 첫 번째 스텝인지 아니면 두 번째 스텝인지는 몰라도 오 분 만에 올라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리고 멜러리와 어빈은 정상을 등정하고 하산하다 추락사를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. 등산 역사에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